연일 신무기 공개에 정신없는 북한, 얼마 전 핵잠수함으로 추정되는 잠수함 건조 현장을 방문했던 김정은이 이번에는 지대공 미사일 발사 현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정은은 자신들의 지대공 미사일이 성공적으로 발사되자 곧바로 한국과 미국을 향해 또다시 큰 소리를 치고 있는데요. 러시아의 기술을 이전받은 것으로 추정되는 북한의 지대공 미사일이 실전에 배치된다면 전투기나 수송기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우리 군 장병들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전투기 조종사 한 명을 양성하는 데는 최소 수년의 시간과 수십억 이상의 천문학적인 금액이 필요하다는 것을 고려할 때 우리 공군 조종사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적의 신무기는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여기에 최신 전투기의 가격은 대당 1,000억 원을 가뿐히 넘어가기 때문에 전투기 한 대가 격추된다면 한국은 엄청난 인적, 경제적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 공군이 가진 전략자산과 작전 수행 역량은 북한이 신형 지대공 미사일을 도입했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무력화할 수 있는 수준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한국 공군의 전투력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지대공 미사일만을 믿고 까부는 김정은이야말로 하룻강아지범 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에 어울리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북한의 신형 방공 무기를 분석하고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한국군의 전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러시아를 통해 군사기술을 적극적으로 얻고 있는 북한은 지대공 미사일 분야에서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사된 북한의 지대공 미사일은 러시아의 주력 방공 전력인 S-300과 S-400의 기술이 지원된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S-300이 미국의 패트리엇 PAC-3와 유사한 수준이고 S-400이 그보다 우수한 성능을 지닌 것으로 알려진 만큼 이러한 무기체계의 기술을 활용한 신형 지대공 미사일이 북한군에 배치된다면 우리 군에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껏 북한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방공망을 갖춘 나라로 평가받을 정도로 다량의 지대공 미사일을 평양 주변에 도배해왔지만 보유량에 비해 질적 수준이 높지 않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공군은 항시 전투기 도입 사업마다 공대지 능력을 가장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만큼 한국에겐 북한을 상대로 단시간에 제공권을 장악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으며 반대로 북한의 노후화된 전투기보다는 빽빽하게 배치된 방공망이 더 부담스러운 존재였다는 뜻인데요. 그런데 여기에 최신 기술까지 접목된 지대공 미사일을 북한이 배치하게 된다면 한국에겐 여간 까다로운 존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례로 적의 미사일 시설이나 지휘소 타격을 위해 투입되는 아군 전투기가 적의 방공망에 의해 격추라도 된다면 조종사의 생명은 물론이고 대한민국 전체의 안보가 위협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발전하는 적의 대공방어망을 무력화하고 조종사들이 더욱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략적 방안을 계속해서 발전시켜야 합니다. 우선 현재 한국이 적성국의 방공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전략 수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한국군이 자체적으로 보유한 역량과 주한미군을 통해 지원받을 수 있는 요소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한국군이 북한의 방공망을 제압하기 위한 수단은 F-35 전투기, 타우러스와 천룡미사일, AGM-88함 등이 있습니다. F-35 전투기는 현재 한국에서 39대를 운용하고 있으며 추후 20대를 더하여 59대가 운용될 예정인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서 적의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이 매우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러시아가 자랑하는 S-300과 S-400의 기술이 아무리 좋더라도 스텔스기를 격추할 정도는 아니라는 것이 중론이며 더군다나 이번에 북한이 발사한 지대공 미사일은 어디까지나 러시아 측 기술을 이전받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즉 완전히 S-400의 성능을 구현했다기보다는 북한이 일부 기술에 대해 도움을 받았다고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이며, 그렇다면 원형인 S-400보다는 실제 성능이 떨어질 확률이 농후한데요. 따라서 다수의 F-35가 동시에 적진을 공격한다면 북한의 신형 지대공 미사일이 정밀하게 F-35를 포착하고 추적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은 사거리 500km 수준의 타우러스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별도로 한국형 타우러스라 불리는 천룡 공대지 미사일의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타우러스와 천룡은 사거리 측면에서 S-400을 압도한다는 장점이 있는데 러시아의 S-400은 미사일의 종류마다 다소 차이는 있지만 40에서 400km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400km의 사거리를 가진 건 해상형일 때의 이야기이고 나머지 요격 미사일은 타우러스와 천룡의 절반에도 미치기 힘든 수준인데요. 다시 말해 한국은 타우러스나 천룡을 활용하면 적의 방공망 밖에서 북한을 타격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은 260발의 타우러스 미사일을 도입하였으며 공군 측은 우리 군의 작전에 필요한 공대지 미사일이 최소 600발 이상 있어야 한다는 판단을 내려 나머지 물량을 천룡으로 보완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예정대로 타우러스와 천룡을 합쳐 600발 이상을 보유하게 된다면 우리 공군은 적의 방공망 밖에서 일시에 수백 발의 장거리 미사일을 투사할 수 있게 되며 북한의 방공망이 이를 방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S-400조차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적미사일의 요격 확률이 50%를 넘지 못했는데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얼마나 많은 기술을 받았을지 몰라도 600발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모조리 요격할 수 없는 이상 오히려 한국이 발사한 미사일에 적의 주요 방공시설이 초토화될 것입니다.
또한 설령 북한이 새로운 지대공 미사일을 활용하여 한국이 발사한 일부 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성공하더라도 한국은 적의 방공망 밖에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전투기 손실은 발생하지 않으며 소모된 미사일은 얼마든지 추가 생산을 통해 보완할 수 있으니 전투기의 생존율만 높여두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적을 두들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적의 방공망 레이더가 발산하는 전파를 추적하여 타격할 수 있는 AGM-88AM 미사일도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 방공망을 제압할 전력이 매우 막강합니다. 다만 한국은 비용 문제 등으로 인하여 AGM-88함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HTS를 도입하지 못했다는 점은 아쉬운 요소입니다. 하지만 유사시 우리 군과 함께 공동으로 작전을 수행할 주한미군의 전력이 더해진다면 큰 문제는 없는데요. 특히 주한미군이 보유한 전력 중에서 주목할 만한 카드는 ADM-160 멀드가 있습니다. 이른바 미끼 전투기라고도 불리는 멀드는 기만용 무인항공기의 약자로 적방공망을 교란하기 위해 전투기에서 발사하는 기만체입니다. 멀드는 의도적으로 피탄 면적을 넓혀 방공 레이더에 전투기나 미사일처럼 포착되는데 이를 통해 적을 교란함으로써 아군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이고 적 방공망의 미사일 소모를 강요합니다. 일단 방공 레이더에 멀드가 포착되게 되면 적으로서는 이를 정밀하게 분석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대응 체계를 가동해야만 하고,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대공 미사일을 사용하게 되면서 미사일 소모를 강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욱이 북한은 방공망의 밀도에 비해 정밀성이 떨어진다는 크나큰 단점을 보유하고 있어 기만체를 활용한 교란 작전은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실전에서도 멀드의 효능이 입증된 만큼 한국에도 든든한 지원 전력이 될 것이며, 작전 범위가 좁은 한반도에선 항속거리가 짧은 대신 가격이 저렴한 ADM-160A만으로도 상당한 효과를 거둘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이러한 기만체가 미국제 무기라고 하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한국은 주로 주한미군을 통해 이러한 전력을 활용하게 되지만 머지않은 시점에선 우리가 자체적으로 기만용 무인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멀드와 비슷한 유형의 무기체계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오래 지나지 않아 미국처럼 기만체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작전 수행 여건을 갖출 수 있으며, 앞으로는 한국군 자체 역량만으로도 더 안정적으로 방공망 제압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북한이 러시아의 방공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이로 인한 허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300과 S-400은 철저하게 러시아의 작전 환경에 맞춰 개발된 무기 체계입니다. 러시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국 각지에 대형 장거리 조기경보 레이더를 설치하고 먼 거리에서 날아오는 전투기를 식별하여 다양한 요격 수단을 순차적으로 투입하는 대응 교리를 채택해 왔습니다. 당연히 S-300 등의 지대공 미사일도 이러한 작전 교리에 맞춰 개발되었는데요. 하지만 러시아와 북한은 전혀 다른 작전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은 영토가 매우 좁은 데다가 휴전선에서 평양까지 직선거리가 불과 130km 수준으로 가깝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러시아와 다른 작전 교리가 필요합니다. 러시아는 발트 3국과의 국경지대에서 수도인 모스크바까지 600km가 넘기 때문에 확연히 북한과의 작전 환경이 차이 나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결국 북한이 새로운 방공 전력을 확충한다고 하더라도 능히 우리 군이 제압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북한이 보유한 최장거리 방공 무기는 S-200이며 해당 무기는 원산과 사리원 일대에 배치되어 있는데 북한이 새로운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도입한다면 마찬가지로 해당 지역에 배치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원산과 사리원 등은 이미 한국이 운용할 수 있는 대레이더 미사일의 사정권에 들어온 지역이며 한반도의 좁은 작전 지역 특성은 북한이 지대공 미사일을 감추지 못하고 한국에 의해 모조리 파괴될 것입니다. 최근 들어 북한은 선전 매체를 통해 의도적으로 신형 무기 제작을 노출하거나 과시하는 경우가 잦아지고 있으며 이때마다 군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군사기술이 북한에 이전되었을 것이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자랑하는 군사기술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거치며 그 한계를 입증했으며 일부 기술만을 이전받았을 북한의 신무기는 러시아의 열화판에 불과합니다. 결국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처럼 철저한 대비 태세를 유지한다면 북한의 전력 강화는 우리 국민들을 위협하지는 못할 것인데요. 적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과도한 우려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은 세계 5위의 군사강국이자 강력한 자주국방을 실현한 만큼 북한과 러시아의 야합도 충분히 막아낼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3월 14일 11번째 헬기 기술력 영상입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기동 헬기를 개발하기 전의 배경을 살펴보면 과거 우리 군은 UH-1 휴이와 UH-60 블랙호크와 같은 외산 헬기를 대거 들여와 사용해왔습니다. 이러한 헬기들은 전 세계적으로 명성이 자자하였고 한국에서도 여러 해 동안 운용되며 상당한 도움을 주었지만 한국 특유의 산악지형과 밀집된 도시 환경에 모두 최적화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특히 UH-60 블랙호크는 대형 기체이기에 지형 제약이 심한 장소에서 작전 반경이 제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외국산 헬기를 개선하거나 부품을 교체할 때마다 제조국의 승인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구조였습니다. 엔진이나 전자장비를 업그레이드하려 해도 일정 이상의 승인을 받아야 했고 비용 또한 상당하였습니다. 한 대에 수십에서 수백억 원이 들어가는 기체를 도입하면서 추가적으로 투입해야 할 유지보수 비용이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하였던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한국 환경에 맞는 헬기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열망이 정부, 군산업계 전반에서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군용 기동 헬기를 독자 개발한다는 일은 말로만 쉬울 뿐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높은 기술 장벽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미국, 러시아, 프랑스, 독일 등 극소수 국가만이 오랜 기간에 걸쳐 군용 헬기 개발 역량을 쌓았으며 개발 비용도 천문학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역경을 극복하고 국산 헬기 개발에 박차를 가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프로젝트가 바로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자리 잡게 된 KOH, 즉 한국형 기동 헬기 사업이며 이 사업의 결실이 수리온입니다. 초기에는 엔진, 로터, 항공전자장비 등 모든 부문의 기술을 독자 개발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우려가 컸습니다. 특히나 고출력 엔진은 가장 중요한 도전 과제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은 산이 많고 기온 변동이 심하여 고지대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내야 하는 동시에 장시간 비행까지 고려해야 했습니다. 저출력 엔진을 달았다가는 험준한 산악 환경에서 제대로 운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 미국이나 다른 기술 선진국으로부터 완성된 엔진 기술 이전을 받으려 했지만 여러 가지 제약과 거부가 잇따라 원만한 협상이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국내 연구진은 독자적인 연구와 라이선스 제휴를 병행하여 1800마력급 고출력 엔진을 완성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국내 여론도 한국이 헬기를 개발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단정짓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엔진, 로터, 항공전자, 동체 설계 등 모든 기술을 한꺼번에 확보하려면 막대한 시간이 소요되고 천문학적인 자금이 투입되어야 하니 대한민국의 독자 기술력으로 헬기를 개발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의견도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방위사업청과 카이가 2006년부터 본격 추진한 한국형 기동 헬기 개발 프로젝트가 점차 성과를 내기 시작하자 그러한 비관론이 조금씩 수그러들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풍동실험, 컴퓨터 시뮬레이션, 부분 조립 테스트를 통해 기체 형상을 빠르게 수정 보완하였고 조류 충돌 위험이나 저고도 비행 안정성 같은 한국 특유의 운용 환경에 특화된 설계 기법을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기체 개발 과정에서 가장 논란이 되었던 부분 중 하나가 엔진 기술 이전이었습니다. 그러나 해외 업체로부터 완전한 엔진 기술 이전을 받기란 사실상 불가능했기에 국내 엔지니어들은 독자 개발 가능 영역을 최대한 넓히는 한편 일부 핵심 요소에 대해서는 선택적으로 라이선스를 체결하는 전략을 취했는데요. 이는 100% 완전한 국산화가 아니라는 지적을 받기도 하였지만 결과적으로 군이 요구하던 고출력과 운용 성능을 충족시키는 데에는 성공하였고 무엇보다 개발 기간을 혁신적으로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핵심 노하우를 상당 부분 확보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수리온이 등장하였을 때 가장 큰 주목을 받은 특징 중 하나가 바로 광범위하게 적용된 탄소복합 소재였습니다. 탄소복합 소재는 금속에 비해 훨씬 가벼우면서도 강도는 5배 정도 높아 항공기에 적용할 경우 기동성과 연료 효율을 극적으로 개선하는 재료로 쓰이는데요. 그런데 그동안은 군용 헬기의 대규모로 탄소복합 소재를 활용하는 것이 쉽지 않았으며 특히 소재 생산 과정에서 균일한 품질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 항공우주산업은 이 부분을 과감히 도입하였고 로터 블레이드와 동체 그리고 꼬리부 등 핵심 부위에 대폭 적용했는데요. 이로써 헬기의 중량을 줄이고 산악지형에서 상승 하강 성능을 높이는 기체가 탄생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엔진 출력과 탄소복합 소재 특유의 높은 강도가 시너지를 일으켜 수리온이 험로나 좁은 공간에서도 운영될 수 있도록 개선됐는데요. 여기에 더해 수리온은 최첨단 항공 전자장비와 통신항법 시스템을 갖추어 네트워크 중심전 환경에서 합동작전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수리온이 군뿐만 아니라 경찰, 소방, 해경 등 공공기관에서도 활발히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화재 현장에서의 소방지원, 산악지역 구조, 해안경비 등 다양한 임무를 담당하면서 한국의 재난 현장 대응 능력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산불 진화 같은 급박한 상황에서도 수리온이 높은 기동성을 바탕으로 빠르게 현장에 도착하여 인명과 재산 피해를 줄이는 데 기여한다는 실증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시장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일부 동남아 국가를 중심으로 가성비가 좋고 유지보수가 편리하며 산악지형 대응 능력도 뛰어난 헬기를 찾는다는 수요가 상당한데 수리온은 이러한 요구 조건을 충족하는데 매우 적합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초기 도입비가 절대적으로 저렴한 편은 아닐지라도 미국과 유럽의 기체들에 비해 중장기 운용 비용이 크게 낮아 장기적으로 경제성을 갖춘다는 점이 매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때문에 한국이 기동 헬기와 공격 헬기를 대중에게 공개할 때마다 주변 국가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더 나은 업그레이드와 발전 모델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바로 군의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요구사항이 반영될 뿐만 아니라 수출 시장에서 요구되는 추가 스펙이나 무장체계 등을 고려해 미래형 기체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형 공격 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기동 헬기와 공격 헬기는 임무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기체 설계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과거 한국은 공격 헬기 분야에서 완전히 미국이나 유럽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아파치나 코브라, 유럽산 타이거 등이 이미 전 세계적으로 높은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수리온의 개발 양산 경험이 쌓이면서 적어도 경중형 공격 헬기로 전용이 가능하다고 판단한 건데요. 이 때문에 국내 많은 대중들은 기동 헬기를 공격 헬기로 쓰는 게 말이 되냐고 비난 일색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수리온을 중경 공격 헬기로 사용하면 가격과 운용면에서 부담이 덜하여 국경 감시나 해안 경비 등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리온을 기반으로 무장을 탑재하고 기체 일부를 보강한다면 상당한 시장 경쟁력이 있으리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었습니다. 경공격 헬기는 특히 개발도상국이나 중견국가에서도 수요가 높기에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면 수출 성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위와 같은 사례를 현실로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T-59 등 훈련기를 성공적으로 수출해온 한국의 항공 역량을 떠올려 본다면 헬기 분야에서도 수출 호재가 이어질 것이라는 낙관적 기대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수리온의 성공은 단지 헬기 한 기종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한국이 스스로 기체를 설계하고 필요한 기술을 연구개발 양산하며 동시에 수출할 역량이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미 한국은 여러 국가와 다양한 형태의 공동연구개발과 같은 합작 투자 등을 추진하여 독자적인 노하우를 충분히 쌓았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등에서 헬기를 필요로 하는 국가들이 한국산 기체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더욱이 산이 많고 기후가 까다로운 한국 환경에서 입증한 기동성이라면 세계 어디를 내놓아도 사용이 가능하며 유지보수와 편의성은 한국 무기의 강점으로 자리 잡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수리온을 기반으로 한 해상작전 헬기, 중대형 수송 헬기, 무인 헬기 등으로의 확장 가능성 역시 가능합니다. 그리고 군사적 측면에서 국산 헬기가 늘어날수록 전시의 부품 공급 문제나 해외 의존도가 줄어들어 자주국방 체계 확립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은 명확해 보이는데요. 뿐만 아니라 민간 분야에서 활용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난, 구조, 소방 등 민수 영역에서도 수리온이 기여할 부분이 무궁무진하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험준한 산악구조와 야간 수색 등 신속한 대처가 필요한 상황에서 기존 외산 헬기가 따라오기 어려운 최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민간 헬기 대부분이 수십 년을 사용하여 노후화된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운용 비용이 점차 절감된다는 점 역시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결국 수리온의 등장은 대한민국 항공산업 역사에서 크나큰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든 국산 기동 헬기를 통해 세계에서 11번째 기동 헬기 개발 국가가 된 것은 곧 한국이 자주적 기술 기반을 확립하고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구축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이를 발판 삼아 더 많은 가능성을 개척하고 나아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헬기 개발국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